세계적명산 북한산매니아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육일 일요일 열두 시 십사 분 현재 여기는, 어, 사패산 호암사, 사찰 호암사입니다. 호암사 제자리로 돌아간 등산의 유튜브 고깔모자는 이 사찰을, 어, 취재, 가-, 중요한 과목으로 생각을 하고 사찰을 취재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 호암사는, 아, 고려 공민왕 때 나옹화상 때 건축된 그, 어, 절로서 아주 역사가 깊습니다. 여기 위치는 지금 그 의정부의 안골에서 사패산을 가는 그 초입에 있으며, 저쪽 그 사패산과 좌, 도봉산 다, 좌운봉에서 내려오다가 여기 안골 방향에 내려오게 되면은 여기 호암사가 있습니다. 이 호암사는 아주 그 위치가 뒤에, 뒤에 바위, 암바위도 있고 뒷배경이 되고 그래가지고, 아, 굉장히 그, 어, 사찰 그 건축물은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으나 아주 그, 어, 자연 환경의 뒷배경이 아주 굉장히 훌륭, 훌륭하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지금 여기는 특이하게 극락장이라고 써 있는데, 이 사찰은 우리 민족과 아주 굉장히 중요한 관계이기 때문에 여기 그 환웅전, 이 즉 대웅전이라고 써 있는 것이 아주 그 옛날 시대에는 환웅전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다는 것이 그 재야 사학자들에 의해서 밝혀지고 있으며, 그 사찰에 그것을 뜯어보면 이 밑에 그 환웅전이라는 그 표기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볼 때 이, 이 사찰은 우리 민족과 아주 중요한 관계가 있다고 볼 수 있으며, 있으며 이러한 그 사찰이 그러한 그 현재 우리의 그 자연 환경 중에서 아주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일반 시민들이 여기에 사찰을 찾아서 어떠한 그 어, 깨달음의 도를 갖다가 터득하지는 못할 때 한지한정 그런 그 마음의 정화를 얻고 어, 일상생활에서 얻은, 얻은 피로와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장소가 아, 충분히 되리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. 그만큼 그 사찰은 자연에서 참 좋은 위치에 위치해 있으며 그러한 그 우리 민족과 중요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연관이 있다고 이런 거 사학자들이 지금 그 연구에서 밝혀주고 있으므로 저희 그 어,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행 유튜브 국가모자에서는 이런 사찰을 중요한 과목으로 생각을 하고 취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건 우리 민족과 굉장히 그, 어, 어, 우리가 우리 민족을 정확하게 알려면은 이 사찰을 알아야 된다는 그런 그 중요한 명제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. 이게 지금 한층 더 중요한 것이 에, 이러한 그 사찰의 그런 그 위에 그 삼존불상, 삼존불상, 마의 삼존불상이 이 사찰의 매 상위에 상위 위치에 위치해 있다는 것입니다. 삼존불상이. 그 삼존불상이 다시 말해가지고 어느 분을 가리키느냐 하면은 환인, 환웅, 단군을 가리킨다는 그런 건 재야 사학자에 의해 가지고 그런 거 밝혀주고 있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볼 때 이러한 그 환인, 환웅, 단군이 단군을 사, 마의 삼존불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것이 정확하다는 고증이라고 한다면은 이 사찰은 정말 우리 민족과 중요한 관계가 있다고 하지 않을 수가 있, 없는 것입니다. 따라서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, 등산의 여행 티비에서는 앞으로 계속해서 이 사찰을 갖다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우리 민족의 정체성과 그러한 그, 어, 우리 민족의 역사성을 알려면은 이 사찰을 알아야만이 우리가 우리 민족의 그러한 그 걸어온 길을 아, 아, 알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 이러한 그, 어, 사찰을 갖다 중요한 과목을 생각하고 예, 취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앞으로 계속해서 사찰을 중요한 과목으로 생각하고 우리는 그런 그 취재를 계속하겠습니다.